아, 누가 하늘 다리를 탔잖아. 나도 질 수 없다.
음,
당장 전멸.
대충 간보.
어, 씨발, 뭐임?
어, 이 여기 있어.
야야야야야.
야, 이 새끼.
어이구.
이 병 못 넘음? 병신이네.
어? 왜 내가 잡았지?
왜 비비 잡아요?
왜 내가 잡았지?
절로 가!
미친놈아.
음,
어, 아파요! 아! 어, 어, 잠깐만.
민들 정말 재밌게 논다. <laughs>
어, 야, 잠깐만, heal, heal, heal. 야, heal, heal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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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야, heal, heal, heal. 야, 힐. 야, 야, 매그너스 어디 갔어, 씨발.
뭔,
어, 해외.
씨발.
젠장 매그너스.
씨발, 그냥 무슨 소리잖아, 이거.
젠장 매그너스, 그 비키니는 대체 뭐냐?
몰라, 그냥 들어가봐. 잡고.
젠장,
잡아! 그렇지!
젠장, 내 초월을 봐라. 이러.
어. 아니, 비트 먹었다.
아, 빨리, 빨리, 챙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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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. 빨리 챙겨.
싸워.
아! 음! 어, 야, 잡아, 잡아.
오, 뭐야, 물렸어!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!
끝났다.
야, 이
왜 모든 것을 거는 나비. 어, 존나 세다.
와, 씨, 뭐야.
와, 존나. 와.
오. 어, 내 착각이었고, 무지, 마델라.
내 피가, 내 피가, 씨, 사백이 까였는데요?
아플걸.
칠백인가?
아플걸.
오, 씨. 아, 이런.
아, 씨.
오지 마라, 이년들아. 오지 마라, 이년들아.
슈로만 넣은 딜이.
별로만 넣은 뒤 삼만 오천. 세팅을 하자.
어, 사장. 아! 아싸! 아싸! 응, 꺼져?
이절?
잘가?
나이스! 잠깐만, 야, 이 룬, 야, 제가 이거 그거 아니냐? 이태냐메로. 야, 이태냐메로 아니야, 이거?
어, 야. 어?
어, 어? 어, 못했다!
어?
어?
금구, 금구 싹 다 날린 것 같은데, 그냥?